마취는 보통 4시간 이후 풀립니다. 마취가 풀릴 때까지 입술이나 혀를 깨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저작 시 맞물리는 치아가 아플 수 있고 없던 치아가 생겨 혀 움직임에 불편함이 생길 수 있으며 볼을 깨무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상황에는 내원이 필요합니다. 교합이 맞지 않아 불편함이 있거나 임플란트 수술 부위 잇몸이 붓거나 냄새가 나는 경우에는 치과를 찾아주세요. 임플란트는 나사로 조여진 인공치아이므로 나사가 풀릴 수 있습니다. 임플란트가 흔들린다면 반대쪽으로 음식을 드셔주시고 치과에 내원해주세요. 씹는 면에 구멍이 있는데 이는 나사를 조우는 드라이버가 들어가는 공간입니다. 재료로 이 공간을 메워주게 되는데 충전물이 빠졌을 시 내원이 필요합니다. 처음부터 단단한 음식은 삼가주시고 초기 3일은 부드러운 음식을, 4일 이후부터는 일반식을 섭취해주세요. 치간 칫솔, 치실, 전동 칫솔, 워터픽 등 구강위생용품 사용을 추천합니다. 관리 소홀로 치석이 끼고 염증이 생기게 되면 임플란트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보철 완성 후 1개월, 3개월, 6개월, 1년 단위로 정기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. 치료 후 주기적인 정기검진을 통해 임플란트 주위염을 예방해주세요.